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법률 심층 분석으로 지금 민주당하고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고 나면 이제 그 재판 중단시켜버리는 저 형사소송법을 개정을 해가지고 피고인이 대통령이 되면 재판이 중단된다. 단 무죄일 때는 중단이 안 된다. 이런 데 말도 안 되는 법을 통과시키겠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 자기들도 이게 재판이 중단 안 되는 게 불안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제가 전에 단독 보도처럼 대법원에서 이제 그 연구원들이 헌법조가 투입됐잖아요. 그때 만장일치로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게 기존에 진행 중인 재판은 중단이 안 된다. 이렇게 이미 만장일치로 대법원에게 결론을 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시켰잖아요. 파기환송. 근데 그 재판이 이제 그 눈치를 봐가지고 판사가 이제 그 유월 십팔일로 이게 연기해버린 거예요. 유월 십팔일로 연기를 해버린 거야. 그러면 이게 그 대, 이재명이가 만에 하나 가정을 합니다. 만에 하나 이게 그 대통령이 됐을 때, 그러면 이게 유월 십팔일 재판이 되는가 안 되는가, 이 문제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 대법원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재판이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파기환송을 시킨 거죠. 재판이 중단 안 될 것 같으면 이게 굳이 파기환송 시켜가지고 둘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그 재판은 계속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재명이도 이게 알아. 왜 그러냐면 이게 옛날에 홍준표 이천십칠 년 때 홍준표 때도 이게 그 재판이 기존에 진행 중인 거는 중단이 안 된다. 이렇게 압도적으로 해석이 나왔기 때문에 이재명이도 이게 그 알아. 그러니까 자기들은 확실하게 그 못을 박으려고 법을 만드는 거예요. 대통령이 되면, 피고인이 대통령이 되면 재판은 중단된다. 피고인이 대통령이 중단된다. 이렇게 형소법 삼백육 조, 형소법 삼백육 조 재판의 중지 법을 만들자는 거예요. 근데 이 법을 아마 지금은 못 만들죠. 지금은 이제 그 거부권 행사도 있고 선거 중에 이거 만들면 엄청나게 역풍이 불 테니까 지금은 못 만들어요. 그러면 이게 언제 만든다? 바로 이제 그 선거 끝나면 바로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빨리 법을 만들어서 재판 중단시킨다. 이런 이제 계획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그 저는 대법원이요. 여기서 이제 그 사법부가 큰 결단을 해야 됩니다. 바로 이게 대통령이 되든 말든 육십 일 이내에 재선거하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재판이 진행 중이면 됩니다. 근데 유월 십팔일로 연결해버렸으니 과연 이게 고등법원이 저 칠 부가 문제긴 하죠. 고등법원 칠 부의 이재권 우리법 연구에 이게 문제긴 한데 거기서 이게 빨리 재판만 해주면요. 중단 안 되면 그러면 이게 그 유월 달에 충분히 재판을 끝낼 수가 있거든요. 한, 한 두 번 하면 이게 충분하잖아요. 더 할 게 없잖아요. 증인신문. 이미 유죄는 결론 났고요. 십 대 이로. 그러면 형량만 정하면 되는데 이걸 이게 백만 원 밑으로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일 심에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 나왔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따라서 이게 그 유월 중에 재판만 해주면 대법원에 오면 이게 바로 이재명이를 날려가지고 재선거로 이렇게 저는 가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뭐 어떻게 되든 지금 이제 그 민주당도 뭐 대법원장 탄핵하고 줄탄핵 청문회하고 특검하고 난리인데 그러면 이게 당하고만 있을 겁니까? 여기 법원이 굴복하고 꼬리 내려가지고 이게 그냥 타협해서 오 년 동안 이게 재판 안 하고 이러면 이게 국민들이 볼 때 뭐라고 보겠습니까? 전 세계 법치를 수호하는 전 세계 국민들이 보더라도 이게 외국인들이 봐도 이게 부끄러운 거 아닙니까? 저 재판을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 재판 받는 놈이 재판이 대통령 됐다는 이유로 이게 중단이 되고 그대로 이게 사법부가 무릎 꿇으면 대한민국이 과연 법치국가인가 얼마나 이게 부끄럽겠습니까? 그래, 그래서 이제 제가 분석해 본 거는 그러면 이제 그 민주당과 이재명이가 법률을 만드는데 얼마를 걸릴까? 바로 이게 그냥 대통령 선거 끝나면 바로 그냥 형소법 바꿔서 재판 중단시키면 바로 이게 법이 효력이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입법 절차를 한번 하고 과거의 사례를 찾아봤더니 실제는 이게 그 쉽지 않을 겁니다. 민주당도. 저는 두세 달 이상 걸린다고 보거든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조각을 하는데요. 평균 윤석열 대통령은 인수위가 있었죠. 인수위가 이제 미리 두 달 활동하고, 그 다음에 그 정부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도 이제 그 한 달간 더 존속하면 인수위가 한 세 달 정도 활동할 때 그때 이제 그 장관들 지명해서 청문회해서 뭐 이게 국회에서 이제 통과하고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장관을 바꾸는데 평균적으로 이게 두세 달 걸리더라고요. 윤석열 대통령 때는 인수위가 삼 개월 활동하는 거예요. 근데 그 문재인 때는 인수위가 없었잖아요. 문재인 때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그때 제가 이제 그 봤더니 사실상 이제 국무회의가 완성되는 조각이 되는 게 두 달, 그 칠월 달, 오월 달에 그 취임하면 칠월 달, 칠월 십일 한 두 달 이상 약간 이게 걸려가지고 조각이 끝난 겁니다. 그때까지는 그대로 이게 그 기존 정부의 그 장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재명이가 뭐 유월 삼일 날 대통령 된다 해도 바로 이게 그 날짜로 장관들 다 바꾸는 게 아니잖아요. 장관들 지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청문회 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청문회에서 이게 그 또 통과되고 뭐 오고 이런 게 그 정상적일 때는 거의 두 달이 걸리더라. 문재인하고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바로 아마 유월 삼일 된 데서 이게 법안을 만들 때는요. 법안을 만들더라도 이제 그 기존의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대통령이 공포를 하거나 아니면 이게 그 거부권 행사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거부권 행사는 안 하겠죠, 이재명이가. 그것도 이게 이해충돌이죠. 아니, 자기 재판에 대통령이 자기 재판을 중단시키는 법을 통과시키면 이거야말로 이게 그 이해충돌 중에 이해충돌이니까 그 자체도 이게 엄청난 비판을, 비난을 받을 텐데 문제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거든요. 근데 지금 국무위원들이 이주호 교육부 장관부터 이제 그 여러 장관들이 바로 이게 그 대선 끝난 데서 바로 사표 내고 국무회의가 마비되는 게 아니잖아요. 국무회의는 저는 이게 최소 두 달 정도는 윤석열 정권의 국무위원들이 두 달 정도는 이게 그 평균적으로 계속 그 국무회의를 구성한다고 저는 보거든요. 딱 대통령 되자마자 이게 뭐 바로 이게 그냥 청문 절차나 모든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국무회의 심의에서 저는 과연 이게 통과될까? 이것도 이게 완전히 무시하고 이재명이가 국무회의 심의인데 심의 아니냐? 그러니까 이게 뭐 너희가 반대하더라도 이게 나 말도 안 되는 법 통과시킬란다. 형소법 나 그냥 내 재판 중지한 통과시킬란다. 이러면 이게 그 임기 첫날부터 엄청난 게 국민적 저항이 일어날 텐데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는데 국무위원들이 전 모두 반대한다. 근데 이재명이나 민주당이 밀어붙인다? 그게 저는 쉽지 않다 보고요. 그래가 이게 하면 여러 논란이 있을 겁니다. 이게 유효하냐 안 하냐 논란도 있을 거고요. 또 이제 그 위헌 시비가 붙겠죠. 그러면 이제 뭐 임기 첫날부터 이게 이렇게 부담하면 가지면서 출발하면요, 이재명 정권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통상적으로 갔을 때는 두세 달이 걸리더라. 국무위원이 바뀔 때. 그 입법 절차는 국회에서 그 통과시키고 통과하는데도 이게 빨라도, 빨라도 이게 또 며칠 걸릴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정부 와서 국무회의 심의가 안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국무위원부터 이게 다 조각부터 한 다음에 법안을 통과시키려면 두세 달 걸리니까 그 사이에 그 충분히 유월 달에 이재명 재판이 있으니 날려버리라. 이렇게 저는 촉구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제 뭐 법원이 판사들이 특히 하급심 판사들이 대법원도 이게 그런 용기가 있는가 이런 이제 그 회의가 또 드는 부분도 있고 뭐 걱정되지만 그런 게 법리적만 보면 입법 절차는 반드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서 대통령이 공포하거나 거부권 행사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공포하고 나서 십오 일, 뭐 보통 이게 그 지나야, 십오 일이 지나야 효력이 생기잖아요. 원래는 그래. 정상적으로 하면 이게 몇 달이 있다는 거죠. 공포하고 나서 또 십오 일 지나야 원칙은 효력이 생기는데, 이걸 무리하게 민주당과 이재명이가 국무회의 심의도 완전히 무시하고, 그 다음에 뭐 즉시 효력이 생기는 걸 말도 안 되게 법 만들고, 국회도 이게 당선되자마자 이게 바로 그냥 막 국회 통과시키고 이재명 방탄법을, 이러면 이게 그 처음부터 이게 국민적, 국민적 대저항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하여튼 저는 그렇게 재판 중단 가면 제가 어떤 탄압을 받고 어떻게 하더라도 끝까지 그 이천만 명 서명운동이나 끝까지 우리 그런 우파 변호사 단체가 많이 있습니다. 한반도 인권 그 변호사 모임도 있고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렇게 이거 싸워 나가야 된다. 하여튼 이재명 재판은 절대 중단되지 않고 진행되도록 우리가 이제 그 법원에 대법원, 특히 조희대 대법원장한테 힘을 실어주면서 강력하게 그 규탄을 해야 된다. 이재명이가 처음부터 이게 만신창이로 출발, 자기는 이게 뭐 온갖 포용 뭐 진짜 대한민국 만들겠다고 이게 그 난리치고 있는데 첫날부터 자기 방탄 법안을 이게 무리하게 막 통과시키가 전 세계 법치를 수호하려는 전 세계로부터 이게 비난받고, 특히 우리 국민들이, 우리 우파 국민이 절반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이재명을 막 규탄하고 하면요, 첫 출발이 순탄하겠습니까? 절대 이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게 우리가 처음부터 이게 대대적인 불복 투쟁을 벌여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제가 그 법률안 만드는 절차, 절차를 보면 이게 그 국무회의 심의와 공포의 십오 일, 그렇다면 이게 그 국무회의 구성에 제가 문재인 때 두 달, 윤석열 대통령 세 달 거의 걸렸습니다. 그 과거의 사례와 그 다음에 그 법률 규정을 가지고 충분히 정권 선거 끝나고도 이게 그 이재명 방탄법 만들려면 상식적인 게 세 달 정도 걸리면 충분히 그 전에 대법원에 선고가 나올 수 있다. 요걸 제가 심층 분석으로 말씀드리고, 이 모든 절차를 완전히 깔아뭉개고 무리하게 하면 처음부터 이게 그 독재자, 이해충돌 이런 데 이미지로 과연 이재명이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한번 민심은 계속 움직이는 겁니다. 대선 때 민심과 또 이 이후에 무리하게 깔아뭉갤 때 민심이 어떻게 될지 한번 우리가 똑똑히 지켜보고, 저는 끝까지 불복투쟁을 하겠다. 다시 한번 각오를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